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대구과학관의 science communicator 정소윤입니다. 저는 지금 국립대구과학관 일 층에 위치한 특별전시관 앞에 있는데요. 이곳에 오시면 세 곳의 국립과학관 법인이 함께 준비한 이공오공 탄소 제로시티 공동특별전을 팔월 이십팔일까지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본 특별전은 탄소중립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전 지구적인 문제인 기후변화에 대해 알아보고 탄소중립을 위한 국가적 노력과 과학기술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도입부에서는 불타는 지구의 모습을 이렇게 영상으로 표현하고 있으며 세 개의 종과 마지막으로 복원된 지구의 모습을 기대하며 전시가 끝나게 되는데요. 안으로 들어가서 감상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는 지금 지구의 평균 기온, 그러니까 산업화 이후로 일 점 오 도 상승하는 것을 멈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럼 현재까지는 도대체 몇 도가 올랐을까요? 네, 바로 일 도입니다. 이 평균 일 도가 무슨 의미인가? 우리는 이때 날씨와 기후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봐야 합니다. 날씨는 특정 지역에서 일정한 시간에 나타나는 기상현상을 말하고, 기후는 오랜 기간 동안 나타나는 날씨의 평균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기후변화에 특히 민감한 생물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러한 종들의 분포나 영역, 그리고 그들의 개체수 변화 같은 것들을 연구해서 기후변화를 감지하기도 하는데요. 이때 조류나 그리고 곤충 같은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식물 같은 것들도 될 수도 있죠. 이러한 것을 생물지표 종이라고 합니다. 네, 이곳에서는 우리나라의 농작물이나 어종의 어, 분포도의 변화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패널을 들고 네, 바닷속의 물고기들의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이것은 제주도가 산지로 유명한 귤인데요. 그런데 이 분포가 어디로 바뀌었는지는 직접 오셔서 한번 관찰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다면 탄소 중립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탄소를 전혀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도 포함이 되지만, 만약 탄소를 사용하여 배출되었다면 이것을 다 모아서 제로로 만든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탄소 제로, 탄소 중립을 의미하죠. 네, 마지막으로 탄소 제로시티입니다. 다양한 조합을 통해서 여러분들만의 제로시티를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기후학자들이 말하기를 지금의 우리가 지구의 평균 기온 일 점 오 도 상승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마지막 세대라고 합니다. 만약 우리가 해내지 못하면 지구의 평균이 이 도 이상 상승할 수 있는데요. 그때는 인간이 손 쓸 수 없기 때문에 이 귀여운 친구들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좀 더 불편하고 좀 느려질 수는 있지만 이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실천 방법들 이 특별전에 오셔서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과학관에서 만나요. 안녕!